연예인 유튜브 구독자 순위 top10. 10위 유병재 142만 명, 웃으면 안 되는 생일 파티 등 다양한 콘텐츠로 인기를 끌고 있어. 9위 짐종국 273만 명. 유튜브 개설 5일 만에 골드버튼을 자랑한 김종국. 8위 현아 302만 명. 패션, 음악, 힙한 라이프 유튜브 채널도 핫한 그녀야. 7위 솔라시도 326만. 솔라의 다채로운 콘텐츠로 탄탄한 구독자 수를 입증했어. 6위 백현 364만. K-팝 팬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는 백현의 유튜브. 5위 아이유 987만 명. 가수, 배우 그리고 유튜버까지. 아이유의 다재다능함. 5위 블랙핑크 지수 663만 명. 개설 하루 만에 100만 명을 돌파. 지수는 채널 수익금 전액을 기부할 예정이라고 밝혔어. 3위 블랙핑크 리사 1170만 명. 글로벌 스타다운 구독자 팬을 가지고 있어. 2위 제니 1320만 명. 제니는 채널 개설 하루 만에 골드버튼을 획득하며 화제가 되었어. 1위 블랙핑크 로제 1630만 명. 아파트로 대박난 로제 구독자 수 또한 초대박.